예수님을 공격하여서 쓰러뜨릴 수 있다고 생각까지 한 그 마귀가 지금 우리를 향하여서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 성경을 인용하면서 사용하면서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운철 목사입니다. 우린 계속해서 성경해석 능력을 키우자라고 하는 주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 네 가지 중에서 첫 번째인 관주성경 사용하기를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로 마태복음 이야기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의 특징은 유대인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하도록 전하기 위한 것이 마태복음의 특징입니다. 상대적으로 누가복음은 이방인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한 것이 특징이죠. 마태복음의 아까 얘기한 대로 유대인을 대상으로 마태가 복음을 전하는 것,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마태가 사용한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족보입니다. 족보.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서부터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라고 하는 게 쭉 나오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마태가 유대인을 대상으로 유대인에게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계보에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걸 언급하기 위해서, 유대인들에겐 그것이 매우 중요한 거예요. 저 사람이 누구냐에 대해서 저 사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냐 아니냐를 따지고 있기 때문에 마태가 유대인을, 유대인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계보에 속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맨 처음서부터 족보가 나오는 것입니다. 또 마태복음의 특징은 천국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게 되죠. 상대적으로 누가복음은 하나님의 나라라고 표현을 했어요. 한국어 성경은 하나님의 나라라고 했어요. 근데 사실 이 부분은 이제 그 하나님의 나라, 나라라고 하는 단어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왕국이라고 하는 단어가 훨씬 더 가깝다고 봐요. 영어로 보면 Kingdom of God이잖아요. 하나님의 왕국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어서 선한 왕으로서 의로운 왕으로서 통치하는 나라가 왕국이죠. 근데 이제 나라라고 번역을 했어요. 그런데 그나마도 마태복음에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 사용하기를 유대인들이 매우 꺼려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천국이라고 표현을 했죠. 그래서 잘 아는 것처럼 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천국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천국은 마치 이러이러하니 천국은 마치 이와 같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십삼 장, 마태복음 십삼 장에 천국에 대한 표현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또 하나 마태가 유대인을 대상으로 예수님을 소개하기 위해서 사용한 방법 중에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구약 성경을 많이 인용했다는 거예요. 그것은 즉 뭘 말하냐면은 구약 성경에서 언급했던 메시아, 바로 그분이 바로 이분입니다. 예수님입니다. 라고 하는 걸 드러내주기 위해서 구약 성경을 참 많이 인용했습니다. 그것이 마태복음이 갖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 살펴볼까요? 먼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보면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부분이에요. 마태는 예수님의 탄생서부터 구약 성경과 연관되어진 사건이다 라고 하는 걸 드러내 보여주기 주려고 한 거예요. 예수님의 탄생서부터 웬만한 것들은 바로 구약에서 말씀하였던 그것이 이루어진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마태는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라고 하는 표현이 있죠. 이십이 절에 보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그 선지자로 하신 말씀이 뭐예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 부분이에요. 이것을 마태가 처음 얘기한 게 아니라 이미 선지자, 구약에 있는 선지자께서 하신 말씀대로 지금 그렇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 보이려고 한 것이죠. 자, 선지자로 하신 말씀, 어떤 선지자가 어떻게 말씀하셨다는 말일까요? 물론 우리가 이 말씀을 염두에 두고 구약을 처음부터 쭉 읽다 보면 아, 이것이구나 라고 발견할 수 있겠지만 이미 우리의 선배들이 관주라고 하는 걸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깨알 같은 글씨로 옆에다 적어놨어요. 그 선지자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얼마나 고맙습니까? 관주를 통해서 적어놨어요. 그래서 관주를 보니까 보라 처녀가의 관주 표시가 있죠. 그 관주에 이사야 칠 장 십사 절로 연결해 놨어요. 아, 이사야 선지자께서 하신 말씀이 그런 게 있었구나 라고 하는 것이죠. 거기에 인자가 붙어 있는 거가 보이죠. 관주에 인, 인이 뭐라고 그랬어요? 인용했다, 인증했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께서 이미 하신 말씀을 마태가 그것을 인용하였습니다. 네, 이사야 선지자 칠 장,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한번 볼까요? 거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보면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 이렇게 돼 있어요. 임마누엘이 뭡니까? 임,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라고 하는 뜻이에요. 뜻을 이사야 선지자께서 이미 말씀해 놓으신 거예요. 마태가 말하기 전 이미 약 오백 년 전에 선지자께서 이미 하신 말씀, 그 말씀이 지금 예수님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에, 마태는 그것을 말하고 싶은 겁니다. 강조하는 게 뭐예요? 구약에서 말씀하셨던 바로 그분, 메시아, 그분이 바로 이분입니다. 예수님입니다. 이걸 매우 강조하기 위한 것이 마태복음의 의도였습니다. 또 하나 성경을 볼까요? 우리가 잘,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광야에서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장면이죠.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세 가지, 예수님께서 세 가지의 시험을 받으셨죠. 잘 아는 것처럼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라는 것과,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려라 라는 것과, 세 번째는 나에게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라고 하는 그것이에요. 거꾸로 얘기하면 마귀가 예수님을 그렇게 세 가지로 시험했습니다. 자, 첫 번째 시험을 한번 볼까요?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삼 절에 나오죠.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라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어, 금식한 후에 이렇게 시험을 받은 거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죠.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님은 보기 좋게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승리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승리하신 방법, 이기신 방법이 뭘까요? 칼 같은 무기를 동원했습니까? 천군 천사를 동원했습니까? 어떠한 기적과 같은 일을 벌이셨습니까? 그런 것보다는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말씀, 사용하신 방법은 기록되었으되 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뭐예요? 이미 구약성 기록되어 있는 구약 성경 중에 하나를 사용하셔서 기록되었으되 라고 하는 말씀을 사용하셨어요. 뭐라고 했습니까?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살 것이라. 이 말씀을 사용하심으로, 성경을 사용하심으로 마귀의 시험을 단번에 물리치셨어요. 이건 우리의, 오늘 우리에게 굉장한 중요한 부분을 시사해 주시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기억해내고 활용하고 믿고 사용하는 그에게, 그에게 사탄과 마귀의 힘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근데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아, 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기록되었을 때라고 예수님이 사용하셨는데 도대체 어디에 기록되어 있다는 얘기입니까? 예수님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는 걸 사용했다는 얘기예요? 그 말씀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네, 그것을 바로 관주가 해결해 줍니다. 이미 우리의 선배들이 다 작업을 해 놓으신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그 앞에 인, 인용했다, 인증했다, 인이라고 써놓고 신명기 팔 장 삼 절이라고 하는 에, 표시가 보이죠? 예. 예수님께서 신명기 말씀을 인용하셔서 사용하셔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신 것입니다. 신명기에 어떤 말씀을 사용하셨습니까? 신명기 팔 장 삼 절을 한번 볼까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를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 모세 오경 중에 하나인 신명기서에서 이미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 라고 하는 부분을 이미 우리에게 알려주신 바예요. 우리 인생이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먹기 위해서 떡으로, 밥으로, 그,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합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이미, 이미 우리에게 알려주신 바 있죠. 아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라고 하는 관주 표시에 보면 관주가 하나 더 있어요. B라고 써놓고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 말씀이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B, 비교해봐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 말씀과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삼 절 말씀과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그 부분을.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삼, 삼십사 절을 보니까 다음과 같이 돼 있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 아, 예수님이 갖고 계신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뭐, 뭐겠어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나의 양식이다. 내가 주는 양식을 그걸 먹고, 먹, 먹고 살아야 한다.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는 양식을 먹고 살아야 한다. 뭐 이런 개념으로 연결시킬 수 있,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신명기 팔 장 삼 절과 처음에 읽었었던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과 지금 읽었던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삼십사 절 말씀 등을 연결하면 좋은 메시지가 하나 나올 수도 있겠죠. 사람마다 이렇게 구성하는 것, 강조하는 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좋은 메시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인생의 참된 기쁨과 거룩함은 떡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등의 어떤 좋은 메시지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긴장을 좀 하셔야 됩니다. 마귀도 성경을 사용한다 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마귀도 성경을 적극적으로 사용합니다. 한번 볼까요? 예수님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라고 하는 구약 성경 말씀을 인용하여서 마귀를 물리쳤어요. 마귀가 깨갱 하고 물러갔습니다. 마귀가 아마 고민했겠죠. 아, 내가 왜 실패했을까? 내가 왜 패배했을까? 아, 예수님께서 성경을 사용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마귀가 발견하고 이 마귀가 자기도 그렇게 하기로 결단을 내립니다. 즉, 마귀도 성경을 사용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시험, 예수님을 두 번째 시험할 때에 그는 성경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두 번째 시험 내용이 뭐예요? 마태복음 사 장 육 절에 보면 나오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려라. 그러고 나서 단어가 뭐예요? 기록되었으되. 이건 마귀가 하는 말이에요. 지금 마귀 시험이에요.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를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에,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마태복음 사 장 육 절. 마귀도 예수님이 하신 걸 봤어요. 그리고 아, 나도 이렇게 하면, 이런 무기를 사용하면은 예수님을 내가 이길 수도 있겠다라고 아마 어, 착각을 한 거죠. 판단을 한 거예요. 그래서 사용한 거예요. 기록되었으되. 자, 마귀가 기록되었으되라고 하면서 사용했던 성경 구절은 무엇이었을까요? 이것도 궁금하잖아요. 네, 그것도 역시 관주가 우리에게 해결해 줍니다. 그가라고 하는 말 앞에 예, 관주가 있죠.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에 있는 말씀으로 인용한 것, 인증한 것으로 표현되어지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구십일 절, 십일 절, 십이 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라. 이것을 활용하여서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고 예수님을 쓰러뜨릴 수 있다고 판단한 거예요. 물론 마귀는 성경을 인용할 때 그것을 예수님이 하신 걸 보고 단순히 흉내만 낸 거예요. 그 말씀을 믿고 따르겠다라고 하는 믿음에 의해서 말씀을 인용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거 보니까 흉내 낸 거예요. 자기가 예수님을 쓰러뜨릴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마귀는 성경 말씀만 들으면 오금이 저리고 물러날 것 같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마귀도 오히려 적극적으로 성경을 인용하여서 우리를 공격합니다. 예수님을 공격하여서 쓰러뜨릴 수 있다고 생각까지 한 그 마귀가 지금 우리를 향하여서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 성경을 인용하면서 사용하면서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흔히 성경 말씀을 잘 외우고 잘 활용하는 사람은 정통교인이라고 하는 인식이 있잖아요. 그리고 사실 맞아요. 그런데 마귀도 그것을 흉내낸다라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많이 활용하고 인용하고 외우고 성경을 들이밀, 들이밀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누가요? 오늘날의 이단과 사이비들이 그렇다는 거 아니겠어요? 옛날 방식의 이단을 생각하시면 큰 오해가 있죠. 성경 말씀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우리에게 달려들고 있어요. 이단과 사이비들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 말씀을 적극적으로 디밀며 어, 외우고 성경 공부하고 오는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어요. 한 번쯤은 해야 돼요. 그죠? 이단들은 둘씩 짝지어서 가가호호 방문하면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라고 하면서 다, 달려들고 있어요. 예전에 우리 선배들이 다 했던 거예요. 우리들이 다 했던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안 하니까 둘씩 짝지어서 가가호호 방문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행위가 이단의 행위처럼 에, 오해가 돼버렸어요. 우리가 해야 될 거를 우리가 안 하니까 그들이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성경 구절을 많이 활용한다면 오히려 경계를 해야 되는 참 슬픈 세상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제 성경을 많이 인용하고 성경을 많이 읽고 암송하고 활용하는 것보다 더 근본적인 것을 우리가 이제 찾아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 해석입니다. 성경을 성, 성경을 성경대로 제대로 해석해서 적용하느냐, 제대로 해석하느냐, 그것이 관건이 된 것입니다. 그러한 성경 해석, 성경을 올바르게 성경 어, 올바르게 보는 것의 방법에 대해서 이번 강의가 쭉 진행이 되는데요. 그 중에 이제 첫 번째가 이제 관주 성경을 잘 활용하는 것입니다. 관주 성경을 잘 활용하는 것.
자, 이제 에, 참고서 활용하기 중에서 하나를 미리 하나 좀 어, 소개하겠습니다. 성구사전 활용하기, 성구사전 어, 사용하기입니다. 성구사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성구사전은 관주를 활용할 때 좀 더 극대화시키는 그런 도구입니다. 성구사전. 제가 갖고 있는 성구사전 이것인데 좀 어, 오래됐어요. 성구사전이라는 이름으로 서점에 그렇게 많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 가끔가다 아, 어, 어떤 단어는 알겠는데 아, 그것이 성경 어디에 몇 장 몇 절이지? 잘 모를 때에, 잘 모를 때, 물론 컴퓨터로 해서도 찾아볼 수 있지만 성구사전이 우리에게 굉장히 유용하게 우리를 알려줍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지난 시간에 살펴봤잖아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라고 하는 문장을 읽다가 어, 신? 신이라고 하는 단어가 성경에 얼마나 나올까? 라고 생각한다면 한번 성구사전을 이용해 볼 수가 있겠죠. 성구사전을 이용하면 어, 성경에 신이라고 나오는 단어들의 에, 그 목록이 전체가 쫙 나오게 됩니다. 지금과 같이 나오죠. 그 중에서 찾아본 시편을 찾아보면 시편에서는 여섯 개밖에 나오지 않아요. 그렇게 단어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시편 전체 백오십 편 중에서 신이라고 하는 단어는 여섯 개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에, 복음서에서는 어, 위에서 아까 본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 한 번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복음서에서는. 그런 것을 이제 살펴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아, 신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이렇게 나오는구나. 또 하나, 예를 들어서 유월절이라고 하는 단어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유월절이라고 하는 단어가 성경에 얼마나 나오는가? 성, 어, 성구사전을 도움받아 찾으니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죠? 구약성경서부터 신약까지 전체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누가복음에서 유월절을 찾아보니까 유월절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는 여섯 번 정도가 나오는데 크게는 두 번 나오는 거예요. 한 번에 유월절, 이 장에서 유월절, 이십이 장에서 유월절, 이십이 장에서 유월절은 단어 자체는 다섯 번 나오고, 근데 그게 다 하나의 유월절 기간이에요. 그리고 이 장에서 한 번 나오고, 그래서 전체 유월절 기간은 두 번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에 비해서 유월절의 관심도가 누가복음에서는 조금 떨어지는 거죠. 마태복음에서는 단어 자체는 네 번 나오는데 유월절 기간은 그냥 한 번만 나와요. 누가복음에서도 유월절 기간은 한 번만 나옵니다. 단어 자체는 두 번 나오는데, 그래서 상대적으로 복음서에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중에서 복음서에서 유월절 기간을 일 년 단위로 해서 그걸 잘 기록해 놓은 시간 개념이 조금 더 명확한 것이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사역을 조금 더 살펴볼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성경 해석 능력을 키우자라고 하는 네 가지 주제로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지요. 관주 사용하기는 오늘이 마지막이고요. 다음 시간서부터는 다른 번역서, 다른 번역 성경 사용하기를 시작합니다. 관주 사용하기보다는 조금 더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요. 한번 우리 조금 더 신경 쓰면서 한번 계속해서 진도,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